그러니까 뭐 제가 어제 그 계속 원래 제가 아침 방송 때문에 일찍 자야 되는데
네.
네.
늦게까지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.
노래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그게 아니, 그게 그 뭐죠? 그래서 어제 진해성 씨의 이제 마지막 무대를 제가 와, 진해성 씨가 노래 부르는 거 볼 수 있겠구나 했는데 거기서 딱 끝나더라고요.
네.
아침
맞아요. 엔딩 요정이라고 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진해성 씨가 타 방송국, 게다가 공중파 방송에 우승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.
음,
그런데 이번에 또 도전장을 내밀었다고
네.
음,
해서 그 진해성 씨 얼굴이 등장하는 순간부터 온라인에서 난리가 났어요.
음.
예.
박서진 씨 팬덤도 대단했지만 이렇게 우승자가 또 올 정도면 얼마나 각오를 하고 왔을까.
그러니까요. 음,
근데 또 진해성 씨가 중간중간에 굉장히 대기실 모습이 많이
네, 역시나 트로트는 멋이 아니라
네.
비쳤거든요.
맛이지요.
그래서 다음번에 또 어떻게 할지, 진해성 씨가 웃을지 울을지 또 어떻게 성장을 했을지
트로트의 진한 깊은 맛을 살리고 싶은 가수 진해성 인사드리겠습니다.
음,
그런 것도 굉장히 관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우승하신 걸로 알고
예.
네.
있습니다.